경기 광주 도척면에 위치하고 있는 대지 사백이십사 평, 건물 백이십 평의 이종근생 제조장입니다. 대형 트럭 진입이 수월하고 민원이 절대 없는 곳이라 시끄럽고 먼지나고 냄새가 나는 업종도 편안하게 사업하실 수 있습니다. 필요시 맞은편에 보이는 공장도 매수가 가능합니다. 본 공장은 앞쪽으로 마당이 널찍하게 잘 뻗어 있습니다. 날씨는 춥지만 갓 준공이 떨어진 아주 따끈따끈한 매물입니다. 채광도 좋고 신축이라 샤방샤방하니 너무 깔끔하고 좋네요. 내부 실층 높이 팔 점 팔 미터로 여유 있는 모습입니다. 복층으로 활용해도 문제 없겠어요. 대형 트럭도 스무스하게 진입하는 민원이 절대 없는 공장 창고이고요. 최대 네 개 동을 매수할 수 있는 신축 공장 창고 단지이고요. 수도권 제이순환 고속도로 도척 아이씨까지 오 분이면 다닐 수 있으니까 접근성도 상당히 우수하네요. 매매가 십사억 오천에 진행 중입니다. 매매가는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 변동이 있으니까요. 공구남에게 전화해서 정확한 상담을 받으세요. 지장고부동산 중개법인에서 만나요. 빠잉!